삼칠오 한 겁니다. 삼칠오는요, 결국 의미하는 건 대칭 차집합의 전체 합을 구하는 거다라는 거야. 왜? 얘가 거짓이다? 이거 얘가 거짓이다? 요거니까. 자, <clears throat> 삼백팔십일 번 명제 요 친구이면 요 친구다가 참이 되도록 하래요. 그러면은 이거 들어가네. 엑스 오 이면은 x가 k 이상이다 라는 거잖아, 그치? 이 수직선으로 보면은 되게 쉬워. 마이너스 이부터 오까지다 라고 해가지고 앞에 있는 거 표시해주고, 이거면 이거다. 얘들아, 앞에 게 큰 범위야, 뒤에 게 큰 범위야. 뒤에 거가 큰 범위여야 되는 거야, 그지? 맞아. 그러니까 이 친구가 얘를 포함하고 있어주면 돼. 근데 k 이상이다라는 거는 오른쪽으로 가는 친구잖아. 그러니까 얘를 다 포함하려면은 k가 여기에서 시작을 해주시면은 되겠지. 따라서 이런 범위가 생깁니다. 등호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 들어가죠. 들어갑니다. 왜? K가 여기였어도 상관이 없는 거야. 이렇게 했어도 다 포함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같아져도 됩니다. 라고 등호 꺼주는 거야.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이 이하다. 일 번이 답이에요. 그 다음 삼백팔십삼 번 둘 다 절대값 들어가 있는데 절대값 좀 풀어보세요. 절대값 안 풀리면 또 따로 얘기하시고요. 일단 절대값 풀어봐. 어. 삼백팔십일 도? 이? 아, 이 도 합시다. 문제 한번 다시 읽어봐요. P이면 Q다, Q이면 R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범위를 나눠서 한다? 있죠? 있죠. 있는데 오래 걸리잖아. 어. <clears throat> 뭐 하고 있었지? 어, 어, 어. 그리고 삼백팔십이 번 하는 겁니다. Qx가 마삼 이하다. 또는 x가 마일부터 이까지다. 이렇게 주고 마지막 R을 갖다가 X가 뭐 이상이다? 이하구나. 뭐 이하다? 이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수직선에 그려볼 건데요. 지금 정확히 알고 있는 게 누구밖에? Q밖에 없어요. Q 제대로 만들어주자. 마삼, 마일, 이다 이렇게 놓고서 한번 해봅시다. 마삼 이하래요. 그리고 마일 이상 이 이하래요. 아, 아 돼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제 넘어갑시다. 그 다음 삼팔삼. 그래서 풀었나? 좀 뺄까? 바로 풀어볼게요. 오, 오, 오보다 크거나 같은 거라고? 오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x는 a 플러스 오 이상 또는 x는 오야 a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a니까 a 마이너스 오보다 작거나 이렇게 풀립니다. 여기 p예요. 설명 필요할 거 없이 괜찮아. 어. 그 다음 Q 또 풀어봅시다. Q는요 x가 오보다 크다 또는 x가 마삼에서 이를 더하니까 마일보다 작다. 자, 피큐가 됐고요. 누가 커야 되는 거야? Q가 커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Q가 P를 데리고 있어줘야 되는 거죠. Q는 지금 마일 오 해가지고 이렇게 되는 친구가 Q야. 그러니까 P가 요 안에 있어야 한다는 얘기인 거지, P가. 그래서 여기 부분은 A 마이너스 오, 여기 부분은 A 플러스 오 이렇게. 범위가 오른쪽이 당연히 크다라고 해주면 끝나겠죠. 동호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 같아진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또 A 마이너스 오가 마이너스 일이랑 똑같아진다. 그러면 이 P라는 친구는 여기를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돼. 어? 그럼 Q가 여기를 가지고 있지 않으니까 삐져나가네. Q가 P를 데리고 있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같아지면. 등호는 안 들어갑니다. 어? 다시 다시. 아, 한번 다시. 그러니까 등호 안 들어간 이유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 만약에 같아진다라고 볼게요. 그러니까 if a 마이너스 오랑 마이너스 일이랑 같아지면은 이 부분, 이 부분만 확대해가지고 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지점이 a 마이너스 오랑 같아지는 거잖아. 그럼 Q는 Q는 등호가 안 들어가 있는 친구라서 마일보다 작다라고 해가지고 요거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이라도 더 큰 범위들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범위만. 근데 P도 만약에 에이 마이너스 오가 정확히 여기였다라고 하면은 요 친구 색칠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 그치? 그럼 봐봐. P는 요 점도 가지고 있고 여기도 다 가지고 있는 건데 Q는 여기만 가지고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럼 누가 더 큰 범위가 되는 거야?
핑크색이야, 흰색이야? 핑크가 더 큰 범위가 돼버리지. 근데 이 핑크를 Q가 데리고 있어야 되는데 그럼 못 데리고 있게 되는 거야. 그래서 등호가 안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어, 어. 그래서 여기가 사 미만, A가 여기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A가 영 어, 초과 영부터 생각하지. 따라서 일, 이, 삼 해서 세 개. 등호 중요하지. 만약에 등호가 들어갔으면 다섯 개 될 테니까 답이. 삼백팔십사 도 지금 얼른 해봐요. 빨리. <clears throat> 음, 다른 사람은 넘어갈게. 응. 자, 오십이에서 오십삼 쪽까지 질문. 팔십구 번이랑 구십칠 번, 또 사백 번, 또 자, 삼백팔십구 번 합시다. 삼백팔십구 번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어, 이 차 부등식 나오네. 어떤 실수 x라는 거 먼저 좀 들어가 봅시다. 어떤 실수 x에 어떤 실수 x. 그러니까 하나라도 그런 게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거야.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구가 영. 어렵다. 자, 이 명제의 부정이 참이래요. 이 명제의 부정이 참이래. 얘는 거짓이라는 얘기겠지. 그치? 그렇게 풀어도 괜찮아. 알겠죠? 근데 뭐 부정이라고 했으니까 부정해봅시다. 부정하면 어떤 실수는 반드시 모든 실수로 바뀌어주고요. 그 다음에 부등호가 어떻게 바뀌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친구가 참이다 라고 얘기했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얘 이차 함수꼴로 보는 거랬어. 그치? 얘가 어떤 모양이어야 모든 실수 x에서 이게 참이 될까? 첫 번째, 붕 떠 있는 거. 두 번째, 접하는 거. 세 번째, 두 점에서 만나는 거.
두 점에서 만난다. 라고 하면은, 자, 다시 이게 x축이야, x축. x축의 직선의 방정식은 y는 영이야. y가 영이 되는 지점, 즉 이 함수값이 영이 되는 지점들을 모아놓은 거야. 근데 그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y가 영보다 작은 범위가 되지. 내 말은 여기 있는 점은 몇 컴마 몇 할 때 그 y값이 음수란 얘기야. 그러면 얘 y는 하고 쓴 요 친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는 이 값 전체, 즉 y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야. 즉 위쪽으로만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혹은 영이 되거나. 그래서 요 아래 범위가 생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가 됩니다. 따라서 붕 떠 있거나 접하거나 둘 중 하나여야 되는 거야. 붕 떠 있다라는 얘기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가지고 실근이 없다, 즉 교점이 없다는 얘기고, 이 친구는 교점 하나만 생겨요. 그러니까 판별식이 영이다. 그래서 이 친구 판별식을 써주면은요, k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이 친구가 되고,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이렇게 풀어줍니다. 따라서 k는 육 이하, 최소값은 마이너스 육이다. 어, 삼백구십칠 번은 이제 할 수 있지 않을까? 해보세요. 삼백구십칠. 쉬웠어요? 몰라. 그럼 곤란해. 기다려봐. 뭐라고 하세요? 뭐라고 하세요? 아, 언제 또 해? 그거 귀찮잖아.
이제 한 시에 끝날 수 있는 거죠.
응, 거의 다 했잖아. 산술 평균부터 코시 슈바르츠는 내가 최근에 또 많이 강의했잖아, 그지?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보면 또 새로울 거야. 다시 풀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질 거란 얘기야. 그래서 어 이거 봤던 유형인데 이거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라는 감이 오면은요, 질문하지 말고 이따가 풀고 가세요. 풀고. 알겠죠? 풀었는데 모르겠다. 그럼 자 질문해야지. 알겠지? 어. 공통으로는 좀 자제를 해주세요. 네.
응. not P가 어떻게 들어가느냐? 무슨 말이지? K 이하, K 이상이다라고 not 붙이면 되지 않을까? 명제 요 친구가 참이 되도록 한다라는 거잖아요. 사실 그 유형이 지금 not 들어가 있는 게 귀찮아서 대우를 쓰면 되긴 하거든. 어, 그걸로. 그러면 더 쉽게 풀릴 거야, 아마. 삼팔구? 궁금한 거? 어. 녹화에 있을 거예요. 그걸로 봅시다. 아, 또 하기는 조금 그러니까. 음. 님 이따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자습 보강 오는 친구들 몇 명 있거든? 그때 나오세요. 아니야? <laughs> 집에 갈 거야? <laughs> 어느 부분 약해요. 거기만 개념 보강도 해줄 수 있고 문제도 줄 수 있고. 응? 해주시는 게 얼마나 많아, 그지? 지금 최고야? <laughs> 돼? 오케이. 사백 번 갑시다. 자, 아래 두 명제가 모두 참일 때 다음 중 명제 수학을 좋아하면 과학을 좋아한다가 참임을 보이기 위해 필요한 명제는, 이거 우리 그 뭐야 더블유티로 나왔던 거잖아. 어? 벌새, 벌새가 아니라 흰색 백합 뭐 그 거시 그거 있잖아. 그거 그거야. 해봐 해봐 지금 해봐 다시. 그러니까 우리가 보여야 될 거는 수학을 좋아하면 과학을 좋아한다 이건 건데 이건데. 자, 아랫게 참이래요. 영어를 좋아하면 수학을 좋아하지 않는데 낙수. 과학을 좋아하지 않으면 뭘 좋아하는데? 국어 좋아하는데. 그럼 이걸로 바꾸기 위해서 일단 이 친구들을 다 뭐 때려야 되냐면 대우 때려야 돼. 이 과정을 보려면은 대우 때리면은 수학을 좋아하면은 영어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국어를 좋아하지 않으면은 과학을 좋아합니다. 징검다리 어디에 이어야 될지가 보일 겁니다. 그죠? 어? 했어? 어. 다른 사람들 이거 더 추가로 설명 필요한 거 있을까요?
네, 넘어갈게요. 오십사에서 오십오까지 질문. 필요 충분 조건. 이것도 최근에 강의 많이 했기는 해요. 그죠? 내가 볼 때 여기 다시 풀만한 거 꽤 많을걸? 틀린 것들. 사백칠 번. 또.
백십일, 사백십일,
몇 번? 십일 번. 또. 하나만 더. 십이 번까지. 사백칠 번 봅시다. 자, 두 조건 피큐에 대하여 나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래. 아, 나 P이면 끄다가 참이구나. 가능하니? 나 P이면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래. 그럼 나 P가 Q한테 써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맞지? 그치? 그러면 요 얘기는 아, 나 P이면 Q다. 요 명제가 참이구나. 즉, 요 친구의 진리집합인 얘는 요 친구의 진리집합한테 포함이 되는구나라고 볼 수가 있는 거야. 맞아. 따라서 Q라는 집합을 그려놓고 그 안에 누구를 P 여집합을 갖다가 집어넣어주면은 아, 요 그림이란 얘기인 거지. Understand? 그래서 요거 가지고서 이제 풀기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P랑 Q랑 교집합이 없니? 아니지. P 여집합의 바깥 부분이 P인데 이 도넛 모양이 교집합이 되겠지. 공집합 아니고요. 그 다음 이 번 P는 Q의 부분집합이다? 틀렸고요. Q는 P의 부분집합이다? 틀렸어요. 지금 이 P 여집합이거든. P라는 거는 이 P 여집합 바깥 부분이 될 테니까. 그치? 그치? P는 지금 여기 부분이랑 여기 부분이 P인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사 번이랑 오 번 중에 답은? 네. 뭐 그래서 뭐 몇 번? 사백삼? 아니요. 돼요? 안 돼요? 오 번이죠. 삼 번 Q는 P의 부분집합이다. Q라는 거는 지금 여기 영역과 여기 영역을 다 가지고 있는 거야. 근데 P는 여기랑 여기만 가지고 있잖아. Q는 P의 부분집합이다? 얘 때문에 안 되지. Q라는 거는 지금 그러니까 여기 번호를 좀 적어줄까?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영역이 있는 거야. Q라는 건 일, 이 번 가지고 있는 거고 P라는 건 이, 삼 번 가지고 있는 거야. 부분집합이 안 되지. 오케이, 오케이.
십일 번 갑시다. 사백십일. 자, 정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세 조건 P, Q, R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시오. 자, 정수 전체 집합입니다. 첫 줄 조심. 정수 전체야. 해가지고 나타내시면은 뭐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있지 않을까? 그치, 그치. 음. 다들 해보세요. 잘 안 된다 싶으면 말씀하세요. 사백십일 번 필요하다. 괜찮아요? 음. 사백십이는
사백십이 아니고
안 해도 돼요? 어, 사백십이 필요한 사람. 넘어갈게. 자, 오십육에서 칠까지 질문. 맞아.
이십일, 이십이.
이십일, 이 또. 오케이. 자, 봅시다. 자, 지금 귀류법 쓰는 거예요. 이십일 번, 그죠? 처음 명제가 뭐냐면은 엠엔이 짝수래. 이면 M이랑 N도 짝수이느냐? 라고 하는 게 <clears throat> 원래 겁니다. 그럼 얘를 부정해야겠지. 자, 부정할 때 M과 N은 뭐다? 짝수거든. 뭐라고 해야 되니, 원래? 홀수라고 하면 원래 안 돼요. 원래는. 원래 그냥 짝수 아니다라고 했어야 돼. 그치? 근데 지금 전체 범위가 뭐야? 첫 줄, 두 자연수잖아. 그치? 그럼 자연수는 짝수 아니면 홀수로만 이루어져 있다. 내 말 맞아? 맞아. 짝수 아니면 홀수야. 자연수 범위 내에서는. 그러니까 짝수가 아니다라고 해버리면 그 친구는 홀수라고 나왔어야 돼. 맞아. 그러니까 첫 번째 증명하고 거기 박스 들어가면 부정을 했었어야 될 거 아니야. 귀류법이니까. 맞아. 귀류법은 부정하고 들어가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엠엔이 짝수일 때 엠엔이 모두 홀수라 가정하면 이라고 해가지고 아래게 나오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가에는 홀수가 들어가고 그 다음 나에는 뭐가 들어가겠니? 그냥 m 값이랑 n 값이랑 거기 설정한 거 있지? 걔네 곱해놓은 거야. 그치? 그래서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이랑 이 엘 마이너스 일 이 두 친구를 갖다가 곱해서 전개를 하면 사 케이엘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이 엘 플러스 일이 되겠지. 그러니까 이 친구들 앞에 있는 친구들을 이로 싹 다 묶어놓은 게 되니까 이 케이엘 마이너스 케이 마이너스 엘이다 라고 들어가는 겁니다. 나에는. 왜 굳이 이렇게 묶어? 짝수이면 보이느라고 그래. 이 곱하기 얼마다라고 하면 이 친구 짝수거든. 걔한테 일을 더해놨네. 그럼 걔는 무조건 뭐가 돼? 홀수가 돼버리죠. 그래서 이때 이거는 영 또는 자연수이므로 m는 뭐다? 홀수이다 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 해도. 결론은 얘가 홀수란 얘기야. 그래서 짝수라는 가정의 모순이므로 둘 다 짝수여야 된다. 다음 사백이십이 번. <clears throat> 자, A 플 B가 짝수이고 C가 홀수일 때 방정식 이 친구는 정수인 해를 갖지 않음을 증명하는 과정입니다. 자, 봅시다. A 플 B 짝수. 그리고 C가 홀수래요. 그랬을 때 이 친구는 정수인 해를 갖지 않는다. 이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C인가요? 는 영이다가 정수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입니다. 이걸 증명하는 과정이래. 자, 얘들아, 너네 요런 거 본 적 있어 없어? 이 책을 접하기 전까지는 이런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그죠? 그런데도 문제로 나와. 학교 시험에서도 마찬가지야. 그러면 얘 지금 이걸 증명하는 과정이다 하고 첫 줄에 증명 박스에 뭐라고 돼 있는 거 봐. 얘가 정수인 해 x는 k를 갖는다라고 가정을 했대. 그지? 봐봐. 이 결론이 정수를 갖지 않는다인데 갖는다라고 가정을 했어. 그럼 이 친구를 갖다 뭘 한 게 그거야? 부정을 하는 게 걔야. 내 말 맞아? 어? 얘들아, 증명하는데 부정 먼저 해버렸네? 그거 무슨 법이지? 귀류법이야. 아, 지금 귀류법 쓰고 있구나라고 캐치를 했어야 돼. 아, 그럼 이렇게 가정을 했구나 하고 들어가는 거야. 그 다음에 자, 그래가지고 이 친구 갖는다라고 하면은 그 해를 갖다가 지금 집어넣은 거야. 그 친구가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c는 영에서 c를 갖다가 우변으로 넘긴 다음에 x가 해라며. 아, x가 해라는 게 아니라 x는 k다가 해라며. 그지? 그래서 요걸 갖다가 대입을 한 게 나오는 거기 나오는 두 번째 줄 마지막 에이케이제곱 플러스 비케이가 뭐가 된다? C가 된다. 까지 오케이? 읽, 읽혀지니 여기까지? 됐까? 다음 넘어갈게. 그 다음 넘어가면은 이 하고 나서 어쩌고저쩌고가 C래. K를 뭐라고 가정한 거야 지금?
K를 뭐라고 가정했어? 이엔이 뭔데? 짝수인 거지, 그치? 근데 양, 양의 짝수, 음의 짝수 다 되는 겁니다. 지금 정수라서. 오케이? 라고 가정을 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K 자리에다가 이제 뭘 넣으면 이엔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K 보고 이엔이라고 했으니까. 자, 그래가지고 첫 번째 K가 이엔일 때 들어가게 되면은 사 에이 엔제곱 플러스 B, 아, 이비 엔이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 걔 지금 뭐 갖고 묶었어? 가에서 이 가지고 묶었어. 똑같이 묶어주는 거야. 시험에 이런 식으로 너네가 모르는 게 나와, 얘들아. 그냥 따라가는 거를 그냥 읽으면 돼, 읽으면. 알겠지? 읽고 해석해내고 다음 거 찾아가고 다음 거 찾아가고 아, 이엔이라고 나 때문에 집어넣어가지고 해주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요. 그래서 가에 들어가는 건 두 번이다. 이엔제곱 플러스 비엔. <coughs> 맞지? 오케이? 자, 그러면 얘들아, 이로 묶는다라는 거의 의미는 항상 짝수 얘기하는 거야. 맞아? 지금 이 친구 짝수야, 홀수야? 짝수야. 근데 C 뭐라고 우리 해놨어? 홀수라고 해놨지. 그러니까 모순이다라고 걔가 지금 얘기한 거야. 아, 그 다음 이엔 플러스 이 되는 거 놔버리네. 그럼 거기서는 홀수라고 놔버리는 거겠구나. 그죠? 해가지고 집어 넣어보시면 됩니다. 또. 자, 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집어넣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풀어주면 되는 거야. A 하고서 이엔 플러스 일 제곱 더하기 b에 이엔 플러스 일. 아유, 정리하면 짜증나겠다, 그지? 해야지 뭐, 어떡하겠냐. 사 에이 엔제곱 플러스 사 에이 엔 더하기 A 더하기 이 비 엔 더하기 B까지 들어간다. 아, C다. 라고 쓰면 되겠다. 그럼 이로 또 묶고 A 플 B 따로 놓네요. 이로 묶어가지고 이엔 이에이 엔제곱 플러스 이에이엔 더하기 이비엔까지 묶으면 비엔이 들어가겠다. 그러고 A 플 B네. 이게 들어가면 이에이 엔제곱 더하기 이에이엔 더하기 비엔. 그럼 끝납니다. 그 아래 더 이상 읽을 필요 없겠죠. 독문학이다 생각하고 정복해내야 돼. 별 수 없어요. 넘어갑시다. 오십팔에서 오십구까지 질문. 산술기하 평균부터 코시 슈바르츠까지는 질문 안 받을게요. 왜냐면은 내가 지금 강의 많이 했잖아, 최근에, 그치? 그 전에 숙제였고, 그지? 다시 해봐요. 아니, 아니, 어. 육십 쪽에서 육십일 쪽까지 질문.
여기 숙제 아니었니? 아, 그렇구나. 그래, 그럼 여기서부터 숙제를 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